내가 정신이 맑아 있는 동안 내가 모신 부처님한테, 내가 모신 신령님한테 진짜 아니라 기도하고 했을 때 왔다 가시는 손들 다 좋은 일만 있고 성, 뭐 성불이라고 그러죠. 좋은 일만 생겼으면 좋은 것이 내가 그런 의미에서 내가 부적을 써드리는 거예요.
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세요.
네. 어, 이 선생님께서도 이 손님 상담을 좀 이렇게 보시잖아요.
음, 예.
근데 저희가 예전에 이제 촬영할 때 선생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. 방문하는 모든 손님분들께 부적을 무료로 써드린다.
음,
어, 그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좀 들어보려고.
음. 그래서 이런 이제 상담을 하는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힘들어서 오시는 분, 좋아서 편해 갖고 오시는 분들은 없어. 거의 다 힘든 분들이 오시지. 예를 들어서 남녀 관계라든가 무슨 사업 관계라든가 또 예를 들어서 취직 관계라든가 이런 것이 많이 힘든 분들이 찾아와요.
그쵸.
그래서 이제 그 사주를 보고, 아, 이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만약에 장사하시는 분이 왔다 그랬을 때는 뭐라고 그러냐면, 이 양반은 아, 요러한 부적을 됐으면 나한테 와서 상담을 받고 나서 요 부적을 갖고 오면 장사가 조금 잘 되고, 아, 손님도 좀 많아질 것 같다 그러면 그 부적을 써주는 거고, 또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아픈 사람이 왔다 그랬을 때는 그 몸에 맞는 부적을 써줘서 그 사람이 덜 아플 수 있게끔 해주고, 그 병을 치료를 받는데 빨리 완쾌될 수 있는 부적을 해줘요.
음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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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해주고, 항상 뭐야, 우리 집에 오시는 분들한테는 뭐냐면 내가 성의껏 내가 신한테, 내가 모신 신한테 빌고 또 부처님한테 빌어서, 부적이라는 것은 정성을 들여서 써야 돼요. 써야 되고, 그 하루 전에 내가 손님을 예약, 난 예약제로 손님을 받는데, 예약을 받고 그러면 이러한 손님들이 오면 대개 보면 어떠 어떠한 손님들이 이제 뭐 오시는 손님들이 이제 나는 뭐 때문에 좀 가고 싶다 이거 미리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은, 또 예를 들어서 그냥 점 한번 보고 싶어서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.
음, 네. 음,
그래서 저는 항상 뭐냐면 저녁에 제가 이제 다섯 시 반, 여섯 시면 내가 종료라고 안 보는데, 음, 종료라고 안 보는데 왜 그렇게 안 보냐면 하루 종일 이게 손님들을 예약을 해놓고 받다 보면은 내가 기가 딸려요.
네. 아, 네.
그 뭐 한 시간 뭐 삼십 분, 이십 분, 나는 돈을 위해서, 돈을 위해서 상담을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의 인생을 컨설팅 해준다는 생각을 갖고 점을 보는 사람이에요.
음,
그래서 상담을 했을 때 그 사람이 아, 참 잘 봐서 고맙습니다라고 했을 때가 제일 행복한 거고, 그 무슨 내가 뭐 여기 와서 오시는 분한테 막 뭐 허드레 떨고 뭔 얘기하고 이렇게 해갖고 그 내가 그냥 뭐 나 피할식으로 하고 싶은 생각도 없고, 나는 그래서 이 봉천동이라는 이 지점에서 내가 이십육 년간을 내가 이대로 그 자리에 있어요.
음, 네. 어, 음. 아.
움직이지도 않고, 나는 남한테 죄진 일도 한 적도 없고 남한테 욕먹을 짓 한 적도 없고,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내가 살아있는, 내가 육십 대 후반인데 내가 살아있는 동안, 내가 정신이 맑아 있는 동안 내가 모신 부처님한테, 내가 모신 신령님한테 진짜 아니게 아니라 기도하고 했을 때 왔다 가시는 손들 다 좋은 일만 있고 성, 뭐 성불이라고 그러죠.
네. 네. 예.
좋은 일만 생겼으면 좋은 것이 내가 그런 의미에서 내가 부적을 써드리는 거예요.
아.
부적이라서 무슨 뭐 예를 들어서 끌적끌적해서 쓰는 게 아니라 나는 내 성의껏 써요. 그리고 부적이라는 것은 그림은 안 되는 거예요.
음. 네.
부적은 일피휘지라 그래서 한 번 붓을 잡으면 끝까지 다 나갈 수 있는 그게 부적이에요.
아, 이게 중간에 떨어지면 안 되나요?
예, 그, 그렇죠. 떨어지고 뭐 이렇게 칠이 안 됐다고 다시 칠을 하고 그러는 건 부적의 효과가 없어요.
아.
그래서 진짜 예를 들어서 몸을 보호하는 부적이라면 신장이 칼을 들고 있는 찔릴 수 있는 그런 힘을 갖고 있는 것이 그게 부적이에요. 그래서 나는 이 부적의 효력을 받게끔 해 주십시오.
아.
그래서 기도를 올립니다. 기도 올리고 그 뒷날 손님을 가서 내가 부적을 써드려요.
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효과 보신 분들도 많으시다고.
많죠. 네, 많죠. 취직 못한 사람 취직한 사람도 있고, 돈 못 받은 사람 돈 받은 사람도 있고, 그 소송이 걸려서 뭐 삼 년까지 갔는데도 그 소송이 해결하는데 소송이 해결된 사람도 있고 그래.
아.
그래서 뭐 내가 부적을, 부적을 내가 돈을 받고 내가 막 해주는 사람은 아니에요.
네.
지금 우리 집에 오는 그 단골 손님들도 왔을 때 내가 부적값 내세요 안 합니다.
음.
그거는 부적이라는 것은 오는 손님들한테 그냥 주는 거고, 우리 집 신도분들 같은 경우는 부적을 써주면서 해 내려서 주면은 자기가 알아서 올려놔. 오만 원 올려놓든지 십만 원, 나는 그걸 관여를 안 해요.
음.
부적은 돈을 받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이 무당들이 뭐라 그러냐면, 무당 선생들은 부적은 돈 안 받으면 효력이 없다? 그런데 효력 없는 거 아니에요. 음.
아, 알겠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이 시청자분들께 음. 앞으로 이제 어떤 식으로 좀 이제 상담을 하실 거고 어떤 식으로 이제 하실 건지 이 앞으로의 이 다짐 같은 것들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음. 음. 저는 이제 저희 법당을 찾아오시는 분들한테 저는 남이라고 생각 안 합니다. 일본, 일본에 내가 그 상담료 돈 십만 원 받아가지고 내가 큰 부자 되는 것도 아니고, 그 사람이 왔다 갔을 때, 손님이, 어느 손님이 왔다 갔을 때, 아, 참 그 양반 참 진실한 양반이고 참 점을 잘 봐주셨다 라는 소리 들으면 되는 거고, 내가 훗날 내가 이 길을 가면서라도 손님들한테 꼭 손가락질 받는 사람은 되고 싶은 생각은 없다는 거. 내가 저한테 공부하는 제자들한테도 항상 뭐라 그러냐면, 이 다음에 내가 죽은 후에 아, 참 우리 신아버지, 우리 선생님 참 똑똑한 양반이었어. 더 살아계셨으면 우리가 공부 좀 더 했을 걸 라는 그런 소리. 참 아까우신 양반 돌아가셨다 소리 들으면 저는 이 세상 살다 가면서 진짜 멋있게 살다 가는 사람이고, 또 머리 까는 중으로서 신을 모신 신의 제자로서 나는 떳떳하다고 생각하고 하고 살아요. 그리고 제가 제 자식들한테고 제 우리 식구들한테고 모든 주위 사람들한테고 존경받는 사람이 되고 싶지 무시당하고 싶은 생각은 없다는 거. 그래서 저는 앞으로 내가 사는 생일 동안, 내가 앞으로 이십 년 살면 구십이 될 테고, 그래서 사는 동안만큼 정신이 맑은 동안만큼은 내가 최선을 다해서 오시는 손님들한테 아는 지식, 아는 상식을 다 전해드릴 거고, 또 내가 신한테 빌어서도 그 집에 집안이 안 되는 것을 잘 되게 해줄 거고, 저한테 치성을 드리신 분들이 아, 그때 일해 주셔가지고 제가 일이 잘 풀려서 잘 됐습니다, 고맙습니다 했을 때 그 행복, 난 그 행복을 계속 누리고 싶은 게 내 심정이에요. 욕심 없습니다. 예.
알겠습니다. 시청자분들께서도 이제 상담이나 이런 거 관련해서 연락드리면 잘 봐주실 거죠?
그죠? 언제든지 오세요. 나는 최선을 다해서 봐드리겠습니다.
네. <laughs> 알겠습니다, 선생님.
상담해드리겠습니다.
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